지난 21일부터 3일간 열린 화훼 품종 전시회 부스에 시크릿 파티, 로열레드 등 다양한 화훼 신품종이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전시회에서는 국내 화훼 농가에서 개발한 100여 품종의 장미와 국화 등 다양한 꽃들로 이루어졌으며 이를 계기로 국내 보급 확대와 해외 시장 점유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현재 외국에 내는 로열티는 118억 원 규모로 화훼 작목에서는 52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해외에 지불하고 있으며 화훼 농가에서는 네덜란드와 일본 등 해외 품종에 의존하기보단 로열티를 줄이기 위한 신품종 육성 사업이 우선돼야 한다고 내다봤습니다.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꽃들, 변하고 있는 패턴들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죠. 기존에 어떤 빨간색이 유행했다면 지금은 훨씬 더 다양한 색상들이 유행을 하고, 그런 꽃들은 현재 한국에서도 수입이 되고 있는데 그런 꽃들은 아주 고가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농가들이 재배를 한다면은 거꾸로 어떤 소득 면에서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전시회에 참여한 화훼 농민들은 앞으로 소비자 트렌드 변화에 맞는 신품종 화훼를 개발하고 국내외 시장 선호도가 높은 품종을 보급하고 특히 수출국 기호에 적합한 새로운 품종 개발과 신규 품목 육성에 집중해 나갈 계획입니다.